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카메라 두 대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쓰리고 다른 하나는 고프로 십일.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쓰리 같은 경우는 렌즈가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렌즈 관리를 되게 잘 하셔야 되고, 고프로 같은 경우는 생김새는 큰 변화는 없습니다. 이 인스타 삼백육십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삼백육십 도 촬영이 가능해요. 여기로도 촬영하고 여기로도 촬영해서 짜집기 하는 거고요. 그리고 싱글 렌즈 모드라고 해서 이 렌즈 하나만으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고프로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 도 촬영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삼백육십 도 촬영 차이점과 어, 화질 차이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찍은 것 같은 경우는 인스타 삼백육십 삼백육십 도 버전이랑요, 그리고 고프로 십일, 인스타 삼백육십 같은 경우는 지금 화면 돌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나중에 후 보정으로 이런 효과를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화질 면에서는 고프로가 거의 압승이에요. 다만 인스타 삼백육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백육십 도를 돌리면서 변화를 줄 수가 있어서 훨씬 재미있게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늘만 봐도 고프로가 훨씬 선명하다는 거 보이시죠? 네, 아까는 인스타 삼백육십 삼백육십 도 버전이었고 지금은 싱글 렌즈 모드예요. 고프로는 여전히 좋은 화질의 결과를 낼 수 있는데 인스타 삼백육십 같은 경우는 싱글 렌즈는 비추예요. 많은 떨림도 있고 화질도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이렇게 뛰어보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제 많이들 이용하는 천팔십이에요. 아까는 포케이였는데 지금은 천팔십 육십 프레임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네, 화질 차이가 많이 나죠. 인스타 삼백육십 같은 경우는 파란색을 되게 강조하는 느낌이고, 고프로는 그냥 고루고루 잘 색감을 표현을 합니다. 마이크도 테스트 했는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구름아, 구름아, 구름아 안녕. 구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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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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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네, 그래서 장단점이 확연히 있어요. 인스타 삼백육십 같은 경우는 재밌어요. 촬영을 하면 무조건 후 보정을 거쳐야 하긴 하는데 되게 재밌게 촬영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몇 개 찍었었던 것 중에 이런, 이런 식으로 정말 재밌게 결과를 낼 수가 있고요. 고프로, 고프로 같은 경우는 화질 같은 경우는 액션캠에서 거의 최강이라고 할 수 있고, 카메라 떨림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작은 소프트웨어 그런 설정 같은 경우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역사가 길기 때문이죠. 인스타 삼백육십은 어, 화질은 고프로보다 조금 떨어져요. 그리고 소프트웨어도 뭔가 조금 어색해요. 근데 이 삼백육십 도 촬영 모드에서는 너무 재밌고 내가 포인트를 주고 싶은 것에서 강조할 수 있고요. 나는 화질을 따진다 하시면 고프로 사시고, 뭔가 재밌는 결과물이 필요하다 하시면 인스타 삼백육십 추천드립니다. 저는 두 개 다 아주 만족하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